제8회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책 제목 나는 이렇게 글을 짓는다. 책을 읽어주는 여자 이지향입니다. 오늘의 잡설은 우리 집 미술관입니다. 우리 집에는 이중섭 화백의 황소, 천경자 화백의 꽃을 든 여인, 길레 언니, 미모사 향기, 박래현 화백의 노점 A, 프리다 칼로의 수박정물화, 피카소 화백의 게르니카, 한국화의 테러리스트라고 불리우는 황창배 화백의 화려한 색채와 역동감 넘치는 그림을 구경할 수 있어요. 세계적으로 명성이 자자한 이 유명한 화가들의 그림을 감상할 수 있다는 말은 새하얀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. 이분들의 그림이 신문에 실려 내 눈에 띄일 때마다 그 그림을 오려서 정성스럽게 코팅을 해둡니다. 은밀하게 간직하고 심심하면 그림을 즐긴답니다. 그 신비한 색채와 섬세한 손놀림에 넋이 나가고 또 뭔가 글을 쓰는데 기가 막힌 영감이 떠오를 듯 하여 계속 이런 행동을 행사 치르듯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꽤 많은 짝퉁 명화들을 간직하고 있게 되었어요. 예술이 예술에게 영감을 주는 것 흔한 일 아닙니까? 비록 남들 눈엔 하찮게 보여도 노력만은 해야겠지요. 그 코팅 그림을 벽이나 방문 곳곳에 붙여놓고 문화를 즐긴답니다. 가성비 대비 참 괜찮은 취미이자 효과적인 미술 공부 같아 여러분께도 권해드립니다. 자, 보시죠. 여러분 이렇습니다. 자, 또 이렇습니다. 오늘도 책을 읽겠습니다. 나는 이렇게 글을 짓는다. 14페이지, 77페이지입니다. 오늘 그림 전시를 하고 나니까 좀 흥분되나 봅니다. <laughs> 자, 17페이지 읽겠습니다. 내 문법대로라면 냄새는 맡고 향기는 듣는다. 바람결에 은은히 묻어오는 그 향기를 들을 수 있어야 한다. 고개를 들면 후박나무 잎 사이로 흘러가는 구름도 보이고 그 그늘 아래서 꾀꼬리며 밀화부리, 찌르레기, 호반새 등의 맑은 목청에 귀를 모으기도 한다. 책을 읽다가 잠시 덮어두고 나무를 쳐다보기도 하고 눈 감고 자정한 채 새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문득 이 후박나무에 고맙다는 생각이 든다.
15년 전 이 묘목을 갖다가 심을 때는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그새 이렇게 자라서 시원하고 향기로운 그늘을 드리워주고 있구나 생각하니 나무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. 수목을 비롯한 식물들은 이렇듯 공을 들인 것에 보답이 따른다. 나무들은 결코 신의를 저버리지 않는다. 이런 나무의 그늘에 견줄 때 우리들 사람의 그늘은 얼마나 옅고 빈약한가. 사람의 그늘은 덕인데 눈앞의 사소한 이해타산에 걸려 덕의 그늘을 펼칠 줄을 모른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.